배추의 검은 반점 도려내고 먹어도 될까? 배추 한 달 내내 싱싱하게 보관하는 법. 절임배추, 그냥 먹으면 세균이 가득하다고? 배추 절일 때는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돈 더 이상 버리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소미입니다. 오늘은 겨울의 꽃, 아삭하고 달큰한 배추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배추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을 텐데요. 배추에 따라 김치의 맛이 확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조건 맛있는 배추 고르는 법과 한 달 내내 싱싱하게 보관하는 법. 지금부터 꼼꼼하게 알아보러 갑시다.
고르는 법.
짧고 통통하며 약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의 무게가 좋습니다.
구매하면서 무게를 재는 건 힘든데 좋은 방법 있나요?
그렇다면 같은 크기의 배추 중에 조금 더 가벼운 것으로 줄기와 잎의 비율이 일 대 이 정도인 배추를 골라주세요. 흰 줄기가 선명하며 겉은 진녹색, 속은 노란색의 배추가 잘 익은 것입니다.
이런 배추는 피해주세요.
너무 무겁고 속이 꽉 찬 배추는 피해주세요. 배추의 크기가 크고 길며 줄기 부분이 더 많은 것은 수분이 많아 쉽게 물러질 수 있어요.
원래 무거워야지 안이 꽉 차 있어서 좋은 거 아니에요? 왜 속이 꽉 찬 배추가 더 안 좋은 거예요?
틈틈이 공간이 없이 속이 너무 꽉 찬 배추는 잎이 연해지고 단맛과 고소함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김장을 할 때 소금 간이 잘 배이지 않을 수 있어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대략 팔십 퍼센트 정도가 차 있는 배추가 가장 좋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배추는 기후나 토양 등의 차이로 맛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줄기를 좋아하신다면 고랭지를, 이파리를 많이 드신다면 해풍 맞고 자란 배추를 추천해드려요.
보관법.
배추의 보관 방법은 수확한 계절에 따라 달라져요. 봄, 여름 배추는 수분 함량이 많기 때문에 냉장이나 냉동 보관이 적합하며, 가을, 겨울 배추는 수분 함량이 적어 냉장, 냉동뿐만 아니라 실온 보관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단면이 드러났을 경우에는 꼭 냉장이나 냉동 보관해주세요.
첫 번째, 통째로 보관.
종이나 키친타올로 통배추를 감싸줍니다. 남은 신문지가 있으시다면 키친타올로 한번 감싼 후 포장해주세요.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밑동이 아래로 가도록 보관하시면 됩니다. 신문지가 젖으면 상할 수 있으니 촉촉해지면 교체해주세요.
두 번째, 손질 후 보관.
요리에 사용한 후 남은 배추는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되셨나요? 남은 배추는 먹기 좋게 썰어준 다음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하여 국거리에 사용하시면 좋아요.
진공 포장하는 꿀팁.
지퍼백에 넣어 펼쳐준 다음 빨대를 꽂고 지퍼를 닫아줍니다. 입으로 빨대 부분을 빨아당겨 진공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빨대를 빼면서 남은 공간도 빠르게 밀봉해줍니다.
세 번째, 절임배추 보관.
절임배추는 구매한 후 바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불가피하게 보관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틀을 넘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금기가 아래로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밀봉되어 있는 채로 뒤집어준 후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서 보관해주세요. 직사광선은 절임배추의 갈변 현상을 빠르게 일으키니 주의해주세요.
손질법, 배추 세척법.
겉잎에는 잔류농약이 있을 수 있으며 뻣뻣하여 먹기가 힘들어요. 밑동의 끝부분을 잘라내고 겉잎을 두세 장 떼어내주세요.
여기서 꿀팁, 겉잎 활용법.
겉잎은 떼어내어 소금물에 일 분간 데쳐 찬물에 식힌 다음 물기를 꼭 짜서 냉동 보관하여 국거리용으로 사용해주세요. 배추 아래쪽에 삼분의 일 정도의 깊이로 칼집을 내어 반으로 갈라준 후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한 번에 칼로 자르게 되면 안쪽에 작은 잎들이 쉽게 뜯어져 나갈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배추 이파리에 가끔 검은 깨알 같은 점이 보이는 때가 있던데 그냥 손으로 잎부분만 떼서 사용했는데 먹어도 돼요?
네. 배추에 있는 검은 점은 깨시무늬 증상이라고 불리며 해충이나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 아니니 안심하고 섭취하셔도 괜찮습니다. 배추를 재배하는 환경이나 보관 중에 일어나는 현상이며 질소 과다 공급과 부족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배추의 세포가 스트레스를 견디고 폴리페놀을 축적하여 나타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농작물의 생리장애이며 상품 가치는 조금 떨어지지만 인체에는 유해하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배추 절이는 법.
소금과 물을 일 대 십의 비율로 준비해주세요. 이때 천일염으로 절이면 쓴맛이 줄어들며 아삭한 식감을 즐기실 수 있어요. 반으로 갈라둔 배추의 밑동에 칼집을 살짝 내줍니다. 소금물이 좀 더 안쪽까지 배어들어 절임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절반의 소금과 물을 희석한 소금물에 배추를 담가주세요. 줄기에 남은 소금을 골고루 펼쳐 넣어줍니다.
소금물의 밑동이 아래로 가도록 세워둡니다. 이렇게 세워두면 세 시간 후에 자연스럽게 숨이 죽으면서 배추가 자연스레 소금물에 잠기게 됩니다. 또한 두꺼운 아랫부분이 먼저 절여지면서 비슷한 농도로 절일 수 있어요. 여덟 시간 후에 꺼내어 배추의 절임 정도를 확인해주세요. 바깥 부분에 잎을 반으로 접었을 때 부드럽게 접힌다면 잘 절여진 거예요. 이때 미지근한 온도의 물에 절이면 시간을 좀 더 단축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꿀팁!
나겟나게 배추를 겹겹이 담아준 다음 소금물을 자작하게 부어 절이는 방법도 있어요. 네 시간 후 뒤집어 세 시간 절인 후 꺼내어 사용해주세요.
절임 배추 세척법.
식약처에 의하면 하루 이상 상온 보관했던 절임 배추에는 세균 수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회 정도 세척하면 구십오 퍼센트 감소하므로 세척하신 후에 사용해주세요. 산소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갈변 현상이 나타나므로 조리하기 한두 시간 전에 세척하여 사용해주세요. 배추 밑동을 잡고 흐르는 물에 흔들어가며 이, 삼 회 세척해줍니다. 단면이 아래로 향하도록 채반에 올려 물기를 충분히 빼준 후 사용해주세요.
절임배추 자주 씻으면 김치 맛이 떨어진다는 얘기도 있던데 자주 씻는 거 안 좋아요?
그래서 절임배추를 씻을 때마다 염도가 떨어지는가에 대해서 찾아보았습니다. 식약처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총 일 회, 이 회, 삼 회로 나누어 세척을 해본 결과 아무리 세척을 한다고 해도 당도와 염도에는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삼 회 이상 세척할 경우 배추가 물러질 수 있으니 꼭 이, 삼 회만 세척해 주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캡처 필수! 배추 싱싱하게 보관하는 법.